우와, 맛있겠다. 화이팅! 아! 자, 오늘 어떤 마음으로 왔나요?
저요? 기쁜 마음?
아, <laughs> 기쁜 마음. 네. 자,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네, 큰아들은 특별한 대답을 기대하며.
저도 기쁜 마음.
<laughs> 연습을 많이 했어요?
네, 많이 했어요.
아, 네, 오늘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2년 차인데요. 작년 발표회는 딱 한 곡을 했어요. 한 곡을 했는데 올해는 무려 4곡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절대로 앵콜을 외치시면 안 됩니다. 앵콜.
방화마을 합창단 두 번째 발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상진 복지관 관장님과 또 이모저모로 우리를 많이 도와주신 권대익 복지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들은 노래를 좋아하고 노래를 사랑하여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이 자리에 정소영 지휘자님과 또 송민현 반주자님의 지도에 따라 열심히 노래 부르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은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들의 합창을 들어주신다면 좀 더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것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화마을 합창단 둘째 왕언니 한영효입니다. 올해는 안 오려고 합니다. <laughs> 잘 지켜봐 주십시오. 올 한 해는 봄 나들이, 가을 나들이 두 분을 여러 후배님들과 다 함께 잘 다녀왔습니다. 함께 사진도 많이 찍고 아름다운 추억을 남겼습니다. 정소영 선생님과 송민현 선생님과 권대익 선생님, 김국현 선생님 다 함께 갔었지요. 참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제가 짧은 시조 한 편을 읽겠습니다. 어버이 살아신제 성김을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배달 어찌하리. <laughs> 평생에 고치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송강정철의 시조입니다. 제가 제 친오라버니께서 청년이었을 때 제가 항상 읽고 보라며 제 방에 써서 걸어두었던 시입니다. 복지관에는 젊은 선생님들도 많고 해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읽어보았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돌봐주신 관장님과 여러 선생님 덕분에 합창단 생활 잘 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방화마을 합창단 안중효 드림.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나오셨기 때문에 아들분 나오셔서 한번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아들분 한번 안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안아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어머니는 그 성월자시고요.
한번 더 잠깐 일어나 주세요.
저는,
네. 일어나 봐주세요. 네. 한번 안아주세요. 아들. 네.
저희 아들과 그 조카예요. 네, 저희 어머니는 저희 그 삼남매를 낳으셨고요. 제가 막내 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노래를 불러주신다고 하시길래 와가지고 이제 들었는데요. 그 아리랑에서 정말 감동을 했어요. 그 아리랑의 그 처음에 잔잔하게 들릴 듯 말 듯 하면서 나중에 그 웅장함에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그 동요로 마무리해 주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잘 들었습니다. 항상 어머님도 건강하시고요. 앞으로 즐겁게 노래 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 소개는 뭐 저희 제 동생이 좀 전에 나왔던 제 동생이었어요. 저는 지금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큰 아들이라서요. 제 아들이 있는데 올해 7살입니다. 네, 태어나서 지금까지 저희 어머님이 거의 다 봐주셨어요. 저희 맞벌이라서요. 그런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어머니가 6년 동안 직접 늙으셨었어요. 저는 매일 보면서도 그 어머니 칠수 때 그 사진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바로 비교가 가능했거든요. 아, 금방 늙으시는구나. 애 보는 게 정말 힘들구나. 마음속으로 항상 죄송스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저 남자라 잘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 1년 전에 뭔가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노래도 하신다고 하고 춤도 추신다고 하고. 그런데 처음에는 어머니께서 무릎도 좀 많이 안 좋으셨거든요. 좀 약간 맨날 힘들어하시고. 근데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님이 좀 시간이 흐르는 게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더 늙지 않으시는구나. 더 밝아지시는구나. 저는 그런 것들이 이 자리를 빌어서 처음 왔지만은 이렇게 어머님께 나오셔서 여러분들과 같이 즐겁게 하시니까 그래서 건강해지시는구나. 그리고 또 젊어지시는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주최하신 여기 복지회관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더 젊어지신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성월장님 잠깐 앞으로 같이 나와주세요. 네. 네. 이 앞에 나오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네, 온 가족이 한 명씩 나오셔서 어머니 안아주시면 돼요. 네. 네, 며느리 딸도 나오시고, 네, 우리 손자도 한번 와서 할머니 한번 안아주세요. 네, 네. 네, 할머니 안아주세요. 네, 오늘 행복한 날이 되실 거예요. 네, 가족끼리 오늘 밤 더 따뜻하게 뜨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왕언니 둘이요. 저는 한국무용 반장인데 지금 현재 이 언니들이 한국무용을 거쳐서 여기 오셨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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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구경하러 왔는데 와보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고 저도 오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다섯인가 있는데 우리 좀 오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와보니까 이 형님들이 와서 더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런 걸 느꼈고
안아주세요.
아니 여기 오니까 남자 반장님 있어서 너무 좋은 거야.
아,
<laughs> 너무 좋아 보이고 이사님도 좋고 관장님도 좋고 다 좋아 보여요.
네, 네. 네, 네.
엄마들 노래하시는 표정이 다 밝고 즐거운 그게 얼굴에 나타나는 거 가지고 너무 좋았고 행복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방화마을 합창단은 열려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계신 홍자, 해자, 명자입니다. 항상 이 노래와 함께 항상 건강, 항상 아프지 않고 건강 지켜줘서 고맙고 앞으로 내년부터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그리고 저 한 가지 더 말씀. 오늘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번 안아주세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김연옥 장로님 첫째 사위입니다.
한번 안아주세요. 네.
네, 저는 작년에는 야근을 하고 달려왔지만 늦어서 못 봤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일찍 퇴근을 해가지고 왔는데 어머님들 공연하시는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정말 너무 멋있었고 아름다웠고 덕분에 저희 너무 힐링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주신 복지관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장모님이 원래 되게 베푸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주변에 요리도 많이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항상 저희 집안에 사위로 들어와서 저희 장모님한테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도 사랑 많이 받고 있지만 주변의 친구, 가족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사랑을 더 베푸시는 모습에 저희 장모님 너무 정말 존경스럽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장모님 너무 사랑합니다.
네, 우리 아버님 아내분 꼭 안아주세요. 네. <laughs> 안아주세요. 다 안아주는 거예요. 네. <laughs>
오늘 처음 이거 봤지만은 노래도 잘 부르고 전부 다 노래 잘 부르고 참 감사드립니다. 항상 내년도 잘 하기를 바랍니다. 저도 우리는 좀 서로 우리 뭐 자주들 서로 마음이 안 맞는데 원래는 지금 북경에서 우리 1박 2일 갔다 나서는 좀 분위기가 많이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우리 북경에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꼭 안아주세요. 네, 네.
방화마을 합창단 지휘자 정소영입니다. 지휘자라고 큰 자리는 아니고요. 제가 조금 더 어머님들보다 음표를 조금 더 알고 어머님들보다 제가 조금 더 젊어서 제가 어머님들 소리보다 조금 더 내면서 이렇게 가는 사람이에요. 예, 우리 어머님들이 너무 꾹같이 지금 저를 바라보고 계셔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너무 예쁘게 저를 보고 계시거든요. <laughs> 제가 항상 그런 말을 해요. 제가 수업을 하다가 합창단 하다가 어머님들 너무 애기 같다고. 진짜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데요. 어떨 때는 우리 아이들보다 더 어린이 같은 표정이 있으세요. 항상 우리 마음 안에, 어머님들 마음 안에는 항상 이렇게 가장 예쁜 아이가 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그것을 너무 많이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삶에 묻혀서. 그래서 어머님들 이렇게 예쁘게 웃어주시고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 자체가 너무 감동이고 너무 멋지고 너무 예쁘세요. 오늘의 모든 것은 우리 어머님들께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방화마을 합창단 반주자고 신민혜입니다. 아까 틀려서 너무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순간 치면서 이거 혹시 곡의 제목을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지 모르겠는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네. <laughs> 그냥 저도 모르게 너무 울컥해가지고 순간 악보가 안 보여서 저는 작년에 죄송합니다. 작년에 처음 왔어요. 그때는 같이 피아노 연주를 하자고 하셔서 왔다가 이제껏 제가 그냥 보지 못한 약간 그런 이웃과 나누는 따뜻함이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약간 그런 거에 되게 어려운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여기 와서 모든 분들이 저의 부족한 반주도 너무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laughs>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주셔서 오히려 제가 이곳에 오면 되게 매일 매주마다 사랑을 너무 가득 넘치게 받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laughs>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laughs> 그래서 내년에도 변함없이 <laughs> 정말 많은 어머님들과 함께 더 행복하게 이 자리에서 또 내년에 더 멋지게 앵콜송을 준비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두 분께 우리 합창단 회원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사랑을 주는 방법을 배웠잖아요. 우리 합창단 회원들 앞에 나오셔서 우리 두 분께 꼭 마음껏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가족분들도 행복한 마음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네, 우리 두 분 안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나가세요.